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뭐 쓸 거냐면 이거 드워프란 캐릭터인데 방어구 수정 이십오 퍼센트 증가. 모루가 뭐지? 일단 사거리랑 회피, 에이치피 감소가 좀 있긴 한데 일단 가자. 잠깐, 모루가 업그레이드 할 무기가 없다면 방어구 이를 얻습니다. 와, 이거 그럼 얼마나 오르는 거야? 가보자. 일단 최대한 업그레이드는 어차피 빠르게 되니까 그럼 사거리 없으니까 근거리, 이건 창이 맞는데? 웬만하면 창으로 가고 싶다. 아까 십이었는데 이게 최대니까 지금 이가 오른다는 거잖아. 어, 뭐야. 어, 맞네. 근거리. 오, 피업. 일단은 방어구 계속 쌓고 별 거 없으면 일 데미지? 그럼 체력이 오십 퍼센트 감소니까 그래도 올리긴 해야겠는데? 체력 오면 좀 빡세지 않나? 어, 행운 말고 방어구 가고 싶은데? 어, 근거리 좋아. 잠깐만, 체력 깎는 건 좀 에바야 이거. 어, 방어구 비례해서? 딱 적절한 게, 잠깐만. 아까 그 방어구 올리는 거면 그걸로 가도 괜찮겠다. 나는 약간 사거리 고려해가지고 창 하고 싶었는데 그것도 나쁘지 않겠다. 오케이, 오케이. 방어구. 이제 방어구 안 쌓이니까 레벨업 해가지고 체력 오르는 게 그게 제일 베스트인데. 행운 가고 방어구. 어, 표창 괜찮지. 아, 막대기. 일단 주는 거 가긴 해야지. 그냥 방어구 비례하는 거 이거 여섯 개 맞추면 베스트인데 안 나오냐.
사거리 오십 퍼센트 감소. 이거 사거리 없는데 원거리 한다? 그냥 말이 안 돼. 아, 샷건 정도는 괜찮겠다. 어... 피읍 가자. 아니다, 뭐 피읍 가자. 에이치피 말고 공속 괜찮지. 어, 어차피 사거리 짧은데 뭐 상관없나? 이렇게 가자. 아, 막대기 업그레이드 할걸. 이거 합쳐지면 그나마 낫긴 한데. 잠깐만, 업그레이드가 왜 이렇게. 아, 아, 막대기 이거 큰일 났는데? 막대기 한 개라도 업그레이드 되면 큰일 나는데 이거. 어... 체력, 체력 빼는 건 좀 그런데 방어구? 아, 체력 삼은 너무 크다. 어, 방어 비례. 이렇게 나와야지. 빠르게 다 올리고 방어구 올리면 좋긴 하는데, 아, 아, 이게 그렇게 좋은 능력이 아니구나. 끝날 때까지 다 못 올리겠는데 이러면? 아, 생각보다 안 좋다. 오케이. 방어구 플러스 일.
어, 레벨업 하자 이거. 막대기도 빼고 싶긴 한데 방어구 비례해가지고 이거 또 이백 퍼센트. 그래, 이게 낫다. 어차피 갈 거면. 좀 아픈가? 삼 데미지? 생각보다 아픈데? 어, 데미지는 뭐 생각했던 거랑 딱 비슷하게 비슷하게 나오는 것 같고. 어, 맞는 게 이렇게 아프네. 아직 많이 올렸는데도. 아, 저 잡아야 돼. 아닌가? 더 센 것 같기도 하고. 가자 가자. 어, 피읍 재생. 이 판 경험치 많이 오르니까 최대한 많이 잡아야 돼. 아니 근데 이거 보니까 방어구가 의미가 있나? 너무 아픈데? 올려도? 아, 이거 두 개 합칠걸. 아니다. 아, 안 합치는 게 더 좋은 것 같기도 하고. 필요 없는 거 그냥 팔까? 이런 막대기랑 창 버릴까? 일단 무기가 나와준다면 진짜 바로 바꿀 텐데. 피읍. 아, 사거리. 그래, 나왔으니까 올려줄게. 절반이긴 한데. 체력도 절반이긴 한데 괜찮은데?
오, 나왔다. 창 이따 빼고 이렇게 두 개. 그래도 초반에 좀 많이 땡겨가지고 방, 방어구 그래도 많이 올리긴 했는데 생각보다 업그레이드가 그렇게 이게 원하는 무기가 안 나오니까 빨리빨리 안 된다. 또 그런 면에서는 또 그렇게 좋진 않다 진짜. 이게 방어 비례 데미지 세긴 해. 많이 올려가지고 피업도 적절하게 올려가지고 죽지도 않고. 공속을 좀 올릴까? 올리면 완벽할 것 같은데. 데미지는 됐고. 아, 체력 깎는 건 좀. 방어구. 아, 이거 말고 어, 속도 피업. 아, 이걸로 가자 일단. 거의 다 올렸다. 딱 원하는 게 적절하게 잘 나왔네. 이거 창 빼도 괜찮겠지? 아, 문제 없겠지? 이 정도면 웨이브 한 십사? 십오쯤에 다 맞춰지겠다. 왠지 창 빼면 큰일 날 것 같기도 하고. 이 광역기가 괜찮겠지? 아, 안 나오냐. 잘 안 나오네? 조금씩 어, 잘 박히는데?
제발 방어 관련해서 나와라. 방어 아니면 체력도 나쁘진 않긴 한데 이 판도 제발 맛있는 거. 제발. 피유비 십팔. 오케이, 많이 올렸구나. 내가 생각보다 많이 올렸네? 자, 가자. 어, 뭐야. 먹자. 데미지 필요 없고. 다 나왔다. 이제 업그레이드만 되면 끝인데. 방어. 아, 좀 늦게 나오긴 했다. 방역기 없으니까 좀 답답하네. 아니, 창 하나가 차이가 이렇게 컸단 말이야? 이 정도라고? 차이가 이 정도였다고? 좀 많이 크구나. 아, 이것도 하지마. 체력도 하지 말고. 나왔다. 나이스. 이제 방어구만 나오면 되는데? 아, 이번 라운드 그럼 십팔부터 이십까지는 싸울 수 있으니까. 오케이, 오케이. 그나마 괜찮다.
지금 칠십구 퍼센트인데도 데미지가 한 삼 들어오는 것 같은데? 아, 오 데미지? 어, 이 판 돈 잘 모였다. 어, 다 끝났고 방어구만 나오자. 그렇지, 방어구. 어, 좀 늦긴 했는데 지금부터 쌓으면 사 정도 쌓이니까 십팔, 십구. 맞네, 사 쌓이고 내가 좀 더 레벨업해서 올려주면 한 칠십 되나? 잘 되면 팔십까지 되겠다. 아이템만 잘 나오면. 제발 한 번에 가자. 레벨업 해야 돼. 아, 애매한데? 되나? 어, 됐다. 팔십일 퍼센트. 아, 이거 구십구 퍼센트 될 것 같은데? 나중에 진짜 극한으로 한번 해봐야겠는데? 아, 될 것 같아. 아니면 지금 방어구가 잘 떠준다면? <laughs> 너무 늦긴 했네? 야, 다음에 할 때 진짜 극한으로 해보자. 어, 방어구 끝까지 안 나오네.
육십칠, 팔십이 퍼센트. 이제 내가 이거 구십구 퍼센트 내가 찍어본다 진짜. 아, 그럼 처음에 그냥 방패를 찍고 그냥 아무것도 안 사는 거야. 그러니까 방패 나올 때까지만, 방패 나올 때만 사고. 괜찮겠는데? 어, 가겠다. 잠시만. 그냥 피업 좀 하고. 오케이. 이거 구십구 될 것 같아. 해보자 이거 진짜. 여기까지.